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셀트리온 장중에 돌파 시도가 있었는데요. 이제는 이제 바이오 시대의 흐름으로 수급이 계속 이제 개선되고 있습니다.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제약은 장중 신고가 흐름까지 이어갔는데요. 내일의 투자 전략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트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 장중에 어떤 이제 분봉상으로 보면 십팔만 사천백 원까지 아침에 아주 강한 흐름을 이어갔죠. 좀 아쉬웠던 부분들은 외인의 어떤 수급들이 아, 조금 이제 이탈되는 흐름이었고요. 예, 프로그램 쪽에서는 이제 매수가 아, 계속 이어왔습니다. 개인들은 보시게 되면 거의 이 주 넘게 올라오고 있는 가운데 어, 매도를 해주고 있는데, 이 백이십 일 기준으로 보면 십팔만 육천 원대죠. 요 가격에 대한 어떤 인지를 이제 하는 어떤 윗꼬리가 조금 이제 나온다고 봐야 되겠죠. 자, 공매도 매매 비중은 삼 점 일이, 시간에는 칠백 정도 빠져가지고 십팔만 원대 안착을 좀, 어, 시간에도 못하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십팔만 원대를 넘어가게 되면 이 주봉하고 이제 월봉상에서도 이제 추세의 어떤 흐름들이 계속 강화되는 흐름이죠. 자, 주봉상에는 이 주 연속으로 지금 상승 전환이고, 에, 좀 더 올라가게 되면 이제 월봉에서 삼월 달에 이제 바뀌었던 추세 전환이 다시 에, 본래의 모습으로, 이게 이제 휩쇼가 될 수 있도록, 그러니까 페일이 이제 윗단에서 이제 나와서, 어, 다시 이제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흐름을 만들어내야 이 장기적으로는 이제 이 바닥을 확인하는 흐름이 round number 가격인 이십만 원대가 이제 어떻게 되느냐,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하고, 일 분기 어, 실적과 지금 사월 달부터 본격화되는 연말까지 모멘텀이 계속 이제 집약적으로 있는 셀트리온이다 보니까 가파른 어떤 수급들의 어떤 개선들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물 부분에서 이제 외국인들이 오늘 한 사만 오천 주 좀 매도한 게 사실 아쉽습니다만, 기관은 여전히 지금 매수 강도를 어, 높이고 있죠. 그리고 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이제 어제 돌파를 하고 장중에 이제 신고가 흐름, 예, 팔만 천사백 원까지 갔다가 어, 칠만 원대 중반 시간에 한 칠백 원 정도 빠져서 이, 이 돌파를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윗꼬리 형태로 있고 거래량은 좀 충분히 좀 풍부한 상태죠. 그 다음에 제약 같은 경우에도 어, 신고가 흐름 십만 천이백 원까지 올라갔다가, 그러니까 이제 그 서정진 명예회장의 복귀로 이제 삼 사 합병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라갔다가 이 부분들이 구만 원대 어떤 피보나치 라인들 이탈을 해줬다가 다시 이제 이 음봉의 시가 주총 이후에 이제 변동성이 어, 컸던 이제 음봉을 좀 제끼는 어떤 음봉이 장중에 나왔습니다만, 이 부분들이 완성은 되지 못하고 지금 좀 빠졌기 때문에 좀 아쉽죠. 제약 같은 경우도 구만 사천이백 원 정도. 아, 이게 수급이 이제 외국인 쪽에서 이제 제약도 그렇고 헬스케어, 헬스케어는 이제 기관 쪽도 좀 매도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단기 좀 급등을 했기 때문에 일정 부분 이제 차익 매물도 좀 나오는 흐름들. 근데 이제 일 분기 실적과 장기적인 모멘텀이 계속 있기 때문에, 어, 이제 돌파를 해줬던 부분에서 이게 이탈이 되지 않으면 지속적으로 강세를 일단 나타낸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어, 어제 나왔던 이 이제 양봉이 훼손되지 않으면서 이제, 어, 오일선이나 볼린저 밴드 상단 밴드 tagging, 제가 이제, 어, 볼린저 밴드 tagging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많이 드리고 있는데요. 이 말은 뭐냐면 요, 어, 오일선 위에 있는 이 빨간 선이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선입니다. 이제 이게 계속 이제 강화되어서 이걸 타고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추세가 굉장히 강하다는 말이고, 어, 견조한 어떤 상방 추세의 어떤 흐름들이 이어진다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밴드 tagging은 이러한 부분들을 타는 어떤 흐름이기 때문에 이 흐름이, 어, 지속되는지 여부를 계속 이제 살펴보시는 어, 부분이 중요합니다. 수급은 당연한 것이고요. 자, 오늘 뭐 내용들을 좀 살펴보면요. 아침에 이제 이러다 보니까 이제, 어, 최근에 이차 전지주들이 어제 급락했고 아침에도 좀 빠졌다가 이제 좀 반등세가 나오면서, 어, 그 짧은 틈에 이제 바이오 쪽의 흐름이 오전에 좀 있었다가 좀 빠졌거든요. 그래서 이제 헬스케어하고 어, 제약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신고가를 장중에 올라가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를 이제 장중에는 좀 경신을 했습니다. 아침에 아홉 시 초반 정도. 그리고 셀트리온의 올해 전체적인 어떤 매출액도 작년보다 십육 점 사 퍼센트 증가하는 이조 칠천억대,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 가까이 증가하는 이제 팔천억대 한 초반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올해 가장 이제 중요한 어떤 실적과 내년의 어떤 실적에서 굉장히 좀 중요한, 아, 유플라이마 관련되는 부분이 이제 오월 달에 에프디에이 승인 여부, 그리고 이제 어, 칠월 달에 상용화 관련되는 일정을 그대로 가느냐, 이런 어떤 모멘텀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신약으로 미국에서는 시월 달에 승인 기대를 하고 있는 램시마 에스씨가 아, 유럽에서 선전을 하고 있고, 이런 부분이 선도적으로 이제 헬스케어 쪽으로 물량이 나가기 때문에 셀트리온 입장에서는 신약에 준하는 어떤 이제 수익성이 높은 어, 제품들이 올해 내년 본격적으로 이제 나가기 때문에 신규 이제 바이오 어, 시밀러라든지 어, 램시마 에스씨 미국에서는 신약이니까 상당히 좀 의미 있는 어떤, 어, 증가와 속도가 이전하고 좀 사뭇 좀 다른 어떤 흐름으로, 어, 지금 기대가 되고 있는 거죠. 이천십구 년도부터 사실 이제 바이오 시밀러 관련되는 부분들은 하나의 이제 오리지널 의약품이 만료가 되면 보통 열 개 정도가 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첫 번째 이제 first mover가 나오고 나면 육 개월만 있으면 이제 second mover가 바로 이제 들어오기 때문에 굉장히 경쟁이 치열한 거죠. 그리고 빅파마도 들어오고, 그 다음에 중국 쪽이나 이제 인도 쪽에 저가의 어떤 후발주자들도 이제 생산 경쟁력을 가지고 덤벼들고 있기 때문에 어, first mover도 사실은 이제 가격을 인하를 해서 이제 경쟁을 해야 되는 체계, 체계가 되어가고 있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이천십구 년도 이후에 이 바이오시밀러 시장에 지속적으로 나오다 보니까 과거 같은 고성장, 고수익 이런 부분들이 조금 이제 아, 있다, 있기 때문에 과거와 같은 이제 고value를 주기 어렵다는 어떤 의견들이 있어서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이천이십 년 고점 대비해서 거의 뭐 팔십 퍼센트까지 빠졌다가 이 바닥권에서 이제 상당 기간 오래 있었죠. 그래서 셀트리온이 이제 이런 부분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나름 이제 수익성 개선은 에, 원가 경쟁력 확보를 오랫동안 이제 생산 능력을 통해서 이 부분을 확보해서 제조공정 개선에 좀 주력을 하고 있고, 중요한 건 이제 결국 확장이겠죠. 그래서 바이오시밀러뿐만 아니라 이 신약에 관련되는 부분과 외부 엠앤에이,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이제 서정진 명예회장의 복귀 이후로 이제 성장성이 다시, 어, 제대로 이제 장착이 되느냐, 이런 부분들이 어떤 주가의 리레이팅 관련되는 부분의 어떤 기대감을 이제 먼저 지금 주가 흐름으로, 어, 최근에 좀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차 전지주들이 원체 시장을 코스닥 중심으로 강하게 견인했던 부분에 대해서 이 공매도라든지 리포터도, 어, 지금 뭐 실적이 좋은 건데 인데 보통 이제 주가가 어, 미래의 거, 올해가 아니라 이제 내년 일 년 이에 이 년 이, 삼 년, 사 년, 오 년 요 미래의 수익도 땡겨와 가지고 주가를 올리면, 코로나 때 그랬죠. 제약바이오주들이 올라갈 때 이게 성공하게 되면, 코로나 관련된 백신과 치료제가 성공하게 되면 일 년 차는 이렇게 될 거고 이 년 차는 이렇게 될 거고, 그걸 이제 선제적으로 빠르게 땡겨 가지고 주가에 반영해서 뭐 열 배, 스무 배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이 아, 그 거품이 꺼지니까 이제 급락하듯이. 근데 이차 전지는 조금 다르긴 달라요. 실제로 이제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업체들이 장기간에 그 공급 계약을 해서 확보를 하니까 이천이십오 년도까지는 이 공급 사이드가 수요 사이드보다는 절대 좀 작은 어떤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어떤 미래 가치들을 땡겨서 지금 올해 특히, 특히, 어, 올해 지금 초에, 어, 이차 전지주들이 어떤 급등의 어떤 흐름을 냈는데, 근데 이제 계속 이제 올라갈 수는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조정의 틈을 타서 바이오주들의 흐름들이, 어, valuation 매력과 더불어서 좀 올라오고 있는 구간이다. 그게 이게 뭐 단순히 일시적이라기보다는 좀 추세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죠. 왜냐하면 그동안에 좀 문제시 되었던 이 금리단의 어떤 고점 징후는 이제 계속 좀 보여주고 있고, 어, 이거에 대비해서 valuation 매력은 가장 이제 뭐 파이프라인이라든 실적이 이제 안정화되어 있는 회사들도 주가가 많이 빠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이 바이오주들이 이제 가는 데는 특별히 지금 뭐 무리는 지금 없는 어떤 지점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들의 어떤 이제 자극을 했던 게 결국은 아, 미국에서 아, 이 바이든 행정부가 결국은 이제 최근에 이제 인플레이션 억제 관련되는 부분에서 뭐 이차 전지라든지 그 다음에 반도체, 근데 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아, 삼월 이십이일 아, 이제 오 년 내 필수 의약품의 원료약품 최소 이십오 퍼센트를 미국 현지에서 생산해야 된다. 이런 어떤 흐름들이 이제 어, 씨엠오라든지 제조 관련되는 부분은 어, 영향을 좀 받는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최근에 아, 캔서 문샷 관련되는 부분의 어떤 발표하면서 이 바이오 제약 쪽의 어떤 흐름들이 또 모멘텀 좀 작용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셀트리온이 서정진 명예회장은 이제 복귀하면서 바이든 행정부의 결정을 따르겠다. 아, 미국 쪽 매출 자체가 한 구천억 정도 되고, 사실은 이제 미국에서 직판을 통해서 아, 삼 년 동안 이제 준비를 해서 아, 이 부분들을 늘리겠다고 하고 있는 상태에서 이런 이제 바이든 행정부의 어떤 정책적인 어떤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아, 셀트리온 입장에서도 아, 지금 현지 공장이 없는 상태인데 이, 이 부분들이 이제 엠앤에이를 통하든지 향후에 이제 의미 있는 어떤 어, 형태로 나올 수 있다. 이런 부분들도 상당히 어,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어떤 뭐 요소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차트를 통해서 보면 셀트리온 관점에서 이 십팔만 육천 원대 이 부분을 어, 이 가격 자체가 지금 한 이, 삼 주 정도 지나고 나면 이게 사라져 버립니다. 사라져 버리면 이제 이 가격대가 이제 돌파 가격으로 될 수 있는데, 그래서 요 지금 사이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가격대를 이제 요 가격대가 왼쪽 가격대가 사라질 동안에 윗단에서 이제 한 십팔만 원대 부근에서 어, 플래팅 조정을 하면서 있든지 아니면 그냥 시원하게 십팔만 원 중반대를 넘어가 버리면 그냥 이 자체가 그냥 돌파가 나온 거죠. 어, 이미 이제 셀트리온 제약이나 헬스케어는 돌파가 나와서 지금 가고 있는 거고, 셀트리온마저도 이제 이 십팔만 원대를 넘겨버린다라고 하면 월봉상에서는 이제 이십만 원대 round number 가격을 넘어가게 되면 바닥 확인이 이제 된 겁니다. 그러면 이제 추세 전환이 된 거기 때문에 이제 중기 라인에서 이제 이십오만 원대라든지 장기적으로는 삼십만 원대까지 어떤 회복까지도 뭐 올해 내년 갈 수 있는 어떤 기반들을 만들어내는 어떤 지점이 지금 일봉 차트에서 어떤 어, 돌파 흐름에서 이 거래량과 이 어떤 삼월달 이후에 어떤 좁은 박스권의 어떤 어, 돌파, 그리고 윗단의 어떤 이 걸쳐 있는 부분들을 어, 최근에 삼 일 동안 연속된 양봉으로 어, 제끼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단기 오늘은 좀 윗꼬리가 나왔던 어떤 도지형 어떤 패턴들이 나왔던 부분들은 단기 어떤 차이가 좀 나왔습니다만 여기에 대한 어떤 기대감들은 좀 계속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좀 참조하시면서 투자 대응 전략 삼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